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긍휼의 은사가 있어요.
맞아요.
뭔가 전도사님이 말씀을 하시면은 아, 이거는 진짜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다.
오, 우와.
<laughs> 교사할 때도 교사가 너무 없다. 들어갔는데 되게 많았어요.
한번 던져놓으세요. 뭐가 힘들었고 뭐가 좋았다까지.
네, 이야기
네네. 정말.
받아들이겠습니다.
아.
아니, 기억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
네. 재밌다. 재밌다, 재밌다.
제가 그런 착한 일을 했네요. <laughs> 사람들이 너를 보면 불쌍해 보인다.
왜요?
모르겠어요. 생긴 게 좀 불쌍해 보이나.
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상하게 이렇게 모이면 되게 worship할 때는 브라이트하게 빛이 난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.
자기들 자랑이래.
CTS 필맘스토리 위해서 <laughs> 기도하겠습니다.
네.
저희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한 주도 건강하세요.
네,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